일단 오늘은 문장 성분부터 할 거거든요. 문장 성분. 아, 좀 고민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래, 그러니까 레퍼런스라는 걸, 그러니까 어, 표준을 말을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공부할 때 필요한 지- 최소한의 지식을 정리해서 알려줘야 되는 건지. 근데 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배워야 되는 높임, 피동, 그다음에 뭐 있죠? 뭐 시제, 인용 이런 것들은 기본 위에 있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 이 정도 되고요. 이것들 중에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기본이 없, 그러니까 기본을 한 이만큼만 알려줄 수가 없어요. 기본을 이만큼만 알려주면 무너져 버려요. 다리가 한 이 정도만 있는 거거든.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너지죠. 무게가 상당하니까 무너지죠. 그래서 하, 기본을 자세하게 다루기로 했습니다. 이제 고민을 했어요. 뭐 이제 참고하는 책은 어차피 뭐 이런 책이에요. 이런 책, 이런 책 보이죠? 이런 책이에요. 유명한 책이에요. <laughs> 일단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문장 성분. 문장 성분이 뭐냐? 문장 성분이라는 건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비슷한 애들을 묶어놓은 애들이에요. 역할을 또 역시 이것도 분류 체계화한 겁니다. 제가 문장 좀 여러 개를 예를 들어볼게요. 어, 이 정도 네 개의 문장을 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잉? 나중에 하죠. 어, 여기에서 얘네들은요, 이 단어들의 행동 또는 상태, 움직임 이런 것들을 가리켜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거는 주인공이에요. 문장에서의 주인공. 뭐 주인공이란 건 어떤 거냐면 음, 행동이나 감정의 주인공을 이야기하는 거죠. 소녀가 하늘을 날고 있다. 하늘을 날고 있는 그 행위를 하는 게 소녀인 거죠. 멀리서 새가 날아왔다. 새가 이쪽으로 날아오고 있는 거죠. 허수아비가 춤을 춘다. 뭐 비유적인 표현이겠지만 어쨌든 그것도 허수아비가 주인공입니다. 현태가 많이 힘들다. 현태의 감정에 이렇게 초점을 맞춘 거죠. 현태가 주인공이라는 이야기예요, 이것도. 그래서 이게 뭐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이게 결국에는 그 음, 주인공이 있고 주인공의 행동을 하는 걸 설명하는 게 있어요. 주인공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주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는 주어라고 하기도 해요. 주어. 행동, 상태 이런 것들을 서술어라고 해요. 서술어. 참고로 우리가 배우 쓰고 있는 이 한국어는 서술어에 덕지덕지 뭐가 붙어서 피동 표현도 나타내고 문법 표현도 나타내고 음, 시제 표현도 나타냅니다. 그래서 별표 한 개. 그 외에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 목적어가 있고 뭐 보어가 있고 관형어가 있고 부사어가 있고 이렇습니다. 독립어는 빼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 목적어, 목적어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목적어. 근데 얘는 빼야 되겠네요. 얘는 빼고 여기엔 목적어를 제가 지금 써놓지 않았으니까 목적어 있는 문장을 만들게요. 수정이가 밥을 먹다.
역시 수정이는 주체, 주어이고요. 먹다는 행동, 먹는 행위, 서술어죠. 여기서의 밥을, 은 목적어예요. 목적어. 목. 먹는 대상이 있는 거죠. 먹는 대상. 그 다음에 얘네들을 꾸며주는 애들이 있어요. 제가 보어는 오늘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보어를 출제하지도 않았고 보어는 한국어 문법에서 매우 특수한 경우에서만 나타나요. 특정 서술어에서만 보어를 나타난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 규정은 합의된 규정은 아닙니다. 연구자들마다 달라요. 서울대 교수마다 다르고 연대 교수 다르고 고려대 교수 다르고 제가 다녔던 뭐 교원대 교수 다르고 충대 교수, 전남대 교수 엄청 다양한데 교수들마다 약간씩 달라요. 원래 세상은 그래요. 이렇게 모두가 통일된 의견을 갖는다는 게 이상한 거죠. 예, 사람들마다 다 다르죠. 마치 부먹파가 있고 부먹파가 있고 찍먹파가 있는 것처럼 또는 뭐 단먹파가 있는 것처럼 복먹까지 생겼지. 그 다음에 민트초코만 해도 민트초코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다르잖아. 세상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보어에 대한 시선도 다양해요. 그래서 보어는 설명하지 않을 거고요. 근데 주어, 목적어, 서술어는 이 시선이 일치합니다. 일치해요. 부사어, 관형어도 일치해요. 부사어가 여기 좀 많이 있어요. 부사어를 동그라미 칠게요. 얘네들이 부사어예요. 안 보이나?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지금 선이 많이 그려져 있는 게 부사어입니다. 어우, 색깔 장난 아니네. 부사어. 아, 부사어는 문장의 의미를 더해줘요. 그런데 보통, 보통 서술어를 도와주는 경우가 많아요. 춤을 어떻게 추냐면요. 빠르게 춰요. 얼마나 힘드냐면 많이 힘들어요. 날아왔는데 멀리서 날아왔어요. 가까이에서 날아왔다고 할 수 있는데 멀리에서 날아왔다. 뭐 가까이에서도 부사어고 멀리서도 부사어고 빠르게도 부사어고 많이도 부사어예요. 부사어. 부사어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간혹 관형어라는 게 있어요. 관형어라는 게 있는데 이런 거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멋진 친구가 집에 왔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어 친구가 오는 거죠. 서술어 오는 거, 오는 거 부사어가 있습니다. 집에 라는 그 목적지를 나타내는 부사어가 있어요. 목적지. 그 다음에 관형어가 있어요. 멋진. 관형어는 뭐냐면 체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어제 우리가 체언 배웠잖아. 명사, 대명사, 수사 얘네들을 체언이라고 하고 체언을 꾸밀 수 있는 게 관형사라는 게 있었는데 관형사 같은 역할을 문장에서 이렇게 분류해 놓은 걸 관형어라고 해요. 관형어는 관형사도 될 수 있고 관형사형도 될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관형어가 가능합니다. 관형어가 가능해요. 관형어가 있어요. 여기서의 멋진이 관형어예요. 관형어. 친구가 라는 주체를 꾸며주기 때문에 관형어입니다. 기본적으로 주체는 명사, 대명사, 수사 또는 명사형만 가능해요. 얘네들이 문장 성분이에요. 얘네들이 문장 성분. 얘네들이 문장 성분. 근데 왜 이 문장 성분이 중요하냐면 한국어는 이 서술어 때문에 문장 성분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해요. 서술어 몇 개를 예로 들어볼게요. 날리다와 먹히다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소녀가 비행기를 날리다. 이 문장은 가능한데 소녀가 비행기에 날리다는 불가능해요. 비행기에 날리다라고 하려면 여기 뭔가 또 무, 뭐뭐를 이라는 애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날리다는 반드시 목적어가 필요한 서술어가 돼요. 최소한 목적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어는 당연히 있을 테니까. 여기 주어 말고 반드시 목적어가 하나 더 필요해 라는 게 날리다라는 서술어의 특징인 겁니다. 근데 먹히다를 보면 좀 다릅니다. 사슴이 사자를 먹히다 이런 거 됩니까? 안 되죠. 사자에게는 가능하죠. 먹히다. 사자에게 먹히다는 가능해요. 이걸 보면 좀 특징이 뭐냐면 이 에게라는 단어가 결국 이 먹히다라는 그 서술어에 수식을 해주는, 뜻을 더해주는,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먹힌 거다라는 이 의미를 더해주는 부사어로 쓰이는데 그만큼 이 먹히다라는 서술어가 부사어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부사어.
서술어에 따라서 필요한 문장 성분이 약간씩 약간씩 달라요. 자, 근데 위로 보면 우리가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알 수 있냐? 그럼 얘네들은 조사로 알 수 있어요. 조사. 조사. 조사 어제 거 영상 보세요. 어제 거 품사 영상 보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어는 뭐뭐이, 뭐뭐가 또는 뭐뭐께서. 서술어는 조사가 없겠죠. 서술어는 그냥 그 자체가 서술어입니다. 목적어는 뭐뭐을, 뭐뭐를. 부사는 엄청 많아요. 에게, 에서, 으로, 로, 께, 부터, 한테 등등이 있, 너무 많아. 이렇게 부사어를 만들어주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관형어. 관형어는 관형격 조사 의가 있어요. 의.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되죠. 나의 친구. 어떤 친구예요? 나의 친구죠. 나의 친구. 내라고 뭐 줄일 수도 있긴 하지만 나의 친구죠. 그녀의 친구, 그 사람의 친구, 아버지의 친구. 친구라는 의미를 더해주죠. 이렇게 더해주는 걸 관형어라고 하는데, 체언의 의미를 더해주는 걸 관형어, 체언 외의 의미를 더해주는 걸 부사어. 문장의 주인공, 주어. 문장에서 이렇게 뭐 움직임 또는 아 이런 감정, 서술어. 비행기를 날린다가 안 된, 비행기를 목적이죠. 목적, 목적어. 음식을 먹는 거죠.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문장 성분이에요. 문장 성분. 문장 성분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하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제가 문장 성분 녹화해 둘 거고, 그 다음에 용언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바탕으로 이걸 좀 쪼개볼게요. 용언을 쪼개다 보면 시제도 나오고 높임도 나오고, 네, 시제 높임 이 두 개가 나와요. 시제 높임. 피동은 따로 다룰 거고요. 인용은 책에 있는 설명이면 사실 충분한데 짧게만 언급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만 녹화해 둘게요.